자, 현재 시각 여섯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여기는 부전역에 와 있습니다. 우리 열차는 부전발 순천으로 가는 무궁화 천구백사십오 열차입니다. 사량으로 대기해 있습니다. 지금은 백십세 번째입니다. 백십세 번째 시간입니다. 좌석 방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우리 열차는 여섯 시 오십이 분 차의 순천행 무궁화입니다. 오늘은 명절 때만 천구백사십오 열차를 이용하고 나머지는 매주 토요일마다 삼백육십 천구백구 열차 이용하게 되었습니다. 명절 때 천구백사십오 열차 유월 십일 날에 뵙겠습니다. 자, 지제기관차 칠사삼사, 칠사삼사 호는 구십팔 년식입니다. 구십팔 년식입니다. 자, 오늘은 천구백사십오 열차는 명절 때만 이용합니다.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